여행 중에 꼭 챙겨 먹는 게 있는데요. 자, 효소예요. 화이자임 효소입니다. 그리고 작아서 가지고 다니기 쉬운 300ml 보틀이에요. 짜잔. 요걸 사면 준답니다.
가루로 돼 있어서 되게 먹기가 편해요. 물이나 두유나 주스에 타 먹으면 정말 맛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두유에 타 먹는 걸 정말 추천합니다. 그래서
커피, 사실 커피에도 타 먹어봤어요. 난 지금은 여행 중이니까 물로. 저는 물을 많이 먹으려고 일부러 한 250ml 정도를 채우거든요. 그리고 이게 빨리 먹어야 돼요. 이게 제형이 빨리 이렇게 뭐라 그러지? 빨리 뭉치거든요. 약간 젤리처럼 빨리 변하기 때문에 흔들어서 빨리 먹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네. Shake shake. 밑에 가라앉는 게 없으면 벌써 이렇게 막 제형이 생겨요. 그래서 흔드는 즉시 빨리 먹는 게 중요합니다.
Probably the most expensive thing in the store. But it's expensive.
그리고 남은 컵은 한 번 더 약간의 컵 이렇게 보틀을 씻기도 하고 조금 남은 이렇게 남은 것들을 조금 더 마시기 위해서, 그리고 물을 좀 더 많이 마시자는 <laughs> 의미로 이렇게 먹으면요. 여행 중에 효소를 먹으면 우선 화장실을 잘 가게 됩니다. 배변 활동이 원활해지기 때문에 화장실 잘 가고요. 다이어트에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약간 효소 자체가 붓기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. 이렇게 생활하는 데 있어서 약간 이렇게 미국 음식 자체가 약간 기름지고 약간 고열량이잖아요. 그런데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효소는 꼭 여행 중에 챙겨 다니면 좋은 것 같습니다. 여행의 필수템 첫 번째였습니다. <laughs> 안녕. 뿅.